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8월 14일 금요일에 주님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면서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또다시 주께로 우리를 이끄시니 감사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나의 죄된 자존심과 욕심의 소리를 따라갔던 것을 회개합니다. 이 새벽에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 되시고 내 길의 빛이 되심을 경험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온갖 문제와 헛된 말들 속에서 휘둘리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의 견고한 반석에 붙잡힌 바 된 온전한 그리스도의 제자로 다시 서게 하옵소서. 아프고 어려운 문제들 속에 주께서 함께 하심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어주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4장 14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들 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오늘 말씀을 가지고 어떤 능력을 추구하십니까? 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우리에게 익숙한 말씀이죠. 고린도전서를 묵상하면서 느껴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토록 은혜로운 뜨거운 그런 경험을 많은 체험을 했던 고린도 교회에 왜 이렇게도 많은 분쟁과 갈등이 있었을까요? 수많은 영적인 은사들과 체험은 있지만 그들에게 무엇인가 중요한 것이 빠졌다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함께 그들에게 빠져있는 것, 그들이 반드시 가져야 할 것이 무엇이었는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이 틀렸다고 말하기도 하고 사도 바울에 대해서 비방을 하기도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에 대해서 자신이 그들을 어떤 마음으로 섬겼고 어떻게 가르쳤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의 배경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나는 너희를 단순히 스승으로 가르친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마음으로 가르쳤다, 이렇게 밝히고 있지요. 오늘 특별히 후반부 말씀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후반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약에 다시 만나게 하신다면 너희들의 교만한 말이 아니라 그 능력을 알아보겠다라고 사도 바울이 엄포를 놓지요. 이 말씀을 딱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 늘 말로만 크게 떠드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너희들이 어떤 영적인 능력을 갖고 있는지 보겠다라고 하는 의미처럼 보여지지요. 그러면서 뭐가 떠오르시나요? 사도 바울은 워낙 수많은 은사들을 가지고 경건의 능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입으로만 떠드는 자들을 혼내주려고 하나 보다 하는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마치 이런 것 같지요. 올해 올림픽이 없어서 누가 가장 빠른지는 잘 모르겠지만 4년 전에 있었던 그 올림픽에서만 해도 아마 우사인 볼트라고 하는 그 선수를 기억하실 겁니다. 육상에서 많은 금메달을 땄던 세계에서 가장 빠른 선수로 이름을 올렸었죠. 예를 들면 어느 동네에서 달리기를 좀 한다는 사람이 계속 떠드는 거예요. 내가 세계에서 가장 빨라. 우사인 볼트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자 그 말을 들은 우사인 볼트가 그러는 거죠. 너희들이 입만 살아서 떠드는데 내가 직접 가서 너희들이 얼마나 빠른지 너희들의 달리기 실력을 보겠다. 나와 한번 직접 경기해보자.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능력을 알아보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그런 의미일까요? 소위 영적 대결을 말하는 영적 능력의 대결을 해보자 그러면서 누가 방언을 더 유창하게 하는지, 누가 병을 고치는 신유의 은사가 있는지, 누가 더 많은 환상을 보았는지 한번 대결해보자, 이런 의미일까요? 네, 결코 그런 의미가 아니겠지요. 사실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조금 이해하고 있다면 또 성경 전체에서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는지를 알고 있다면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기록하고 있는 능력, 어떤 능력을 보겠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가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라고 하는 그 능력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네, 바울을 비난하던 사람들의 상태에 대해서 오늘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데요. 바로 교만한 자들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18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스스로 교만하여졌다. 19절에도 보면 교만한 자들의 말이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그런데 왜 굳이 교만한 자들의 말이라고 그렇게 기록을 했을까요? 그러고 보면 성경에는 교만을 말과 연관시켜서 표현하고 있는 곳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 대표적인 한 구절은 디모데전서 6장 4절 말씀이지요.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여기도 교만할 때 변론과 언쟁을 한다. 이렇게 교만과 말을 연결시키고 있죠. 그런가 하면 열왕기하 19장 28절에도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네게 행한 분노와 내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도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죠. 내 교만한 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가 하면 시편 17편 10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여기도 교만과 말을 연결시켜서 기록하고 있지요. 왜 이렇게 교만과 말을 연관시킬까요? 바로 말은 자신의 내면의 교만을 표출하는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네, 우리가 누굴 만날 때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을 들어보면 그가 교만한지 안 한지를 알 수 있죠. 그런데 우리가 그럼 한 단계를 한번 더 들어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런 말을 하게 될까요? 그것은 성경에 의하면 무엇을 듣고 있느냐에 의해서 결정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교만을 듣는 것과 연관시킨 말씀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레미야 3장 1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지금 교만한 자들에게 말씀하시지요. 들어라, 귀를 기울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듣는 것과 교만이 연결되어 있죠. 그런가 하면 열왕기하 17장 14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과 같이 하여. 이것도 어때요? 교만한 것과 무엇이 연결되어 있습니까? 네, 듣지 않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듣지 않으면 목이 곧아진다. 듣지 않으면 교만해진다 라는 의미입니다.
뭘 듣지 않으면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단순히 귀로 듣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내 마음에 받아들이고 순종한다는 의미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대신 뭘 듣는다는 의미일까요? 네, 내 마음의 소리를 듣는다는 의미입니다. 내 마음의 욕망의 소리, 내 자존심의 소리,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나의 욕심의 소리, 나의 죄된 자아의 소리를 듣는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소리를 듣느냐에 의해서 그 소리가 밖으로 나오게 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교만한 자들의 말이라고 하는 의미는 지금 어떤 소리를 듣고 있는 자들입니까? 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신의 내면의 죄된 본성의 소리에 집중하고 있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교만하게 되고 목이 곧아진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네, 나의 자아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주인 되는 상태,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의미지요. 그리고 내 안에 예수님이 주인 되시도록 살아가는 삶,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자존심이 깨어지고 내 원함과 다르다 할지라도 나를 깨트려서 순종하는 삶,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능력이 뭐예요? 네, 방언을 하고 영적인 대단한 은사들을 행하고 무언가 뛰어난 세상 사람들이 볼 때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능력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능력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게 살아가는 삶의 상태, 이것이 가장 능력 있는 상태인 줄 믿습니다. 성경에는 그것이 진짜 능력임을 말씀하시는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누가복음 5장에 보면 밤새 물고기를 잡지 못하고 허탈하게 그물을 싣고 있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예수님께서 찾아가시지요. 그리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물고기가 잡히지요. 엄청난 기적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대단한 능력을 보이신 거죠. 그러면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 엄청난 능력을 보이신 결과 이 제자들은 부자가 되었고 더 높아졌고 더 유명해지고 대단한 사람들로 칭송받았다 일까요? 아니에요. 그 결과는 자신들이 가장 아끼던 것, 자신들이 전부라고 생각했던 모든 그물을 버려두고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은 것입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된 삶을 살겠다고 하는 고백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진짜 능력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요한복음 17장에는 예수님의 기도가 기록되어 있지요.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셨으면 땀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그렇게 기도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기까지 그렇게 온 힘을 다해서 기도하신 결과가 무엇입니까? 엄청난 초능력으로 예수님을 대적한 사람들을 한 번에 물리치는 것, 이것이 예수님이 기도한 결과일까요? 아니지요. 정반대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십자가를 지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가장 큰 능력이에요. 내 삶에 내 자아가, 내 뜻이 꺾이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이것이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능력은 철저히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된 상태가 되는 것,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되는 상태, 이것이 가장 큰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교만한 자, 자신이 주인된 자에게는 결코 그 능력이 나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내 욕망의 소리, 내 주인됨의 소리를 듣는 자에게는 예수님의 제자된 능력이 없습니다. 세상의 능력은 상대방을 깨트리고 상대방을 나에게 굴복시키는 능력이지만 십자가의 능력은 나를 깨트리고 나를 십자가 앞에 굴복시키는 능력입니다. 설교를 시작하면서 맨 처음 했던 질문을 기억하시지요? 왜 그렇게 많은 영적인 은사가 있었고 영적인 체험이 있었던 그 고린도 교회에 수많은 갈등과 분쟁이 있었을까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뭐가 빠져 있는 것입니까? 네, 바로 십자가의 능력이 빠져 있는 겁니다. 열심히 사역을 하고 수많은 은사도 있지만 여전히 내가 주인 되어 있어서 혹은 세상의 능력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십자가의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지 못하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그들은 풍성한 영적인 은사 가운데서도 빈곤한 영적 상태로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능력을 추구하는 세상 속에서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이 싸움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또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승리의 길임을 기억하며 십자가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한날 십자가의 능력으로 또다시 발걸음을 내딛고 내 내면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에 들려지며 그래서 그 말씀이 나를 깨트리고 또다시 십자가를 따라가는 삶이 되는 승리하는 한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지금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는 삶을 살아가는지, 내 내면의 죄된 본성이 그 소리를 듣고 따라가는지를 점검하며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승리의 삶을 주옵소서. 말이 아니라 십자가의 능력으로 오늘 한날을 승리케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순간을 주님 따라가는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 한번 간절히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시겠습니다.